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나치 독일이 침공 육 주 만에 프랑스를 점령하면서 프랑스 각지의 자동차 제조사들도 나치 독일의 발 아래에 놓이게 됩니다. 하지만 푸조나 시트로엥 등은 나치 독일에 협조하기는커녕 빼앗긴 조국을 되찾는 데 힘을 보태고자 그들에게 저항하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당시에도 지금도 프랑스 제일의 자동차 기업으로 불리는 르노는 그들과는 다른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르노의 공동 창업주인 루이 르노는 제일 차 세계대전을 전후한 시점에서는 애국자로 통하던 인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루이 르노는 프랑스군을 위한 전차를 개발 및 생산함으로써 제일 차 세계대전 당시 프랑스가 승리하는 데 크게 기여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르노의 전차 이외에도 프랑스의 전차가 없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영국이 세계 최초로 전차라는 새로운 무기체계를 선보인 이래 참호와 철조망, 기관총으로 교착 상태에 빠져있는 당시의 전장에서 전차는 이를 돌파할 수 있는 해결책으로 각광받았습니다. 이 때문에 프랑스에서도 영국을 따라서 두 종류의 전차들을 개발했지만 어느 쪽도 교착 상태에 빠져있는 전황을 타개하고 돌파구를 만들어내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하지만 르노가 선보인 새로운 전차는 기존의 전차와는 확실히 달랐습니다. 그것은 바로 현대적인 전차의 효시로 통하는 에프티 전차였습니다. 대형의 차체와 여러 종류의 무장을 차체 곳곳에 장착하고 있는 초창기의 전차와 달리 에프티 전차는 소형화된 차체와 삼백육십 도로 회전하는 하나의 회전식 포탑에 무장을 집중시킴으로써 현대적인 전차의 기본 개념을 처음으로 제시했죠. 하지만 루이 르노는 처음에는 에프티 전차의 생산을 맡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당시까지만 해도 전차를 대량으로 생산한다는 개념조차 없었고 당연히 전차를 제작해본 경험도 없었기에 이를 주저했었던 것이죠. 당시 르노는 유럽 최대의 자동차 제조사였고 전차의 개발과 생산은 회사로서는 상당히 큰 규모의 리스크였습니다. 하지만 처음에 전차의 개발과 생산을 주저했던 르노는 결국 조국의 승리를 위해 마음을 고쳐먹게 되고 프랑스 전차의 아버지로 불리는 에스티엔느 대령과 설계자 로돌프 아른 마세마이에 등과 협력해 에프티 전차의 개발과 생산에 돌입하게 됩니다. 르노는 마치 자동차를 생산하듯이 에프티 전차를 대량으로 생산했는데요. 이를 통해 일 차 대전 당시에만 무려 삼천사백 대의 에프티 전차가 쏟아져 나오며 프랑스의 승리에 결정적인 기여를 하게 됩니다. 르노 에프티 전차는 전쟁 이후에도 생산을 계속해 총 사천오백여 대가 생산되었고 많은 양이 세계 각지로 수출되었습니다. 에프티 전차는 미국과 소련, 일본, 스페인, 이탈리아, 폴란드, 중화민국 등 수많은 나라에 수출되며 그 나라들의 첫 번째 전차가 되어주었습니다. 오늘날 기갑전력으로는 전통의 강자라 불리는 미국과 구소련도 처음에는 다들 이 에프티 전차로 전차를 배운 것이죠. 그리고 루이 르노는 에프티 전차의 개발과 생산을 맡은 공로를 인정받아 프랑스 정부로부터 레지옹 드뇌르 훈장을 수여받습니다. 하지만 전쟁이 끝나고 이십 년 뒤 루이 르노는 또 다른 선택을 하게 되고 마는데요.
루이 르노가 프랑스의 입장에서 변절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나치 독일이 유례없는 속도로 프랑스를 점령해버리는 바람에 달리 손쓸 겨를도 없이 르노의 공장이 모두 나치 독일의 손에 들어가 버렸기 때문입니다. 루이 르노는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나치 독일의 엄청난 진격 속도로 조국인 프랑스가 순식간에 점령당하는 것을 지켜보면서 이 전쟁이 그리 오래가지 않을 것이라는 판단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루이 르노는 회사의 경영과 고용 유지를 위해 나치 독일의 요구에 따르게 된 것이죠. 르노는 다임러와 벤츠 등 독일의 자동차 제조사에서 파견한 노동자들을 군말 없이 채용하는가 하면 나치 독일군이 사용하게 될 수송용 트럭을 일정에 맞춰서 생산했습니다. 나치 독일은 루이 르노에게 전차를 생산하라는 요구까지 했지만 루이 르노는 차마 그것만큼은 받아들일 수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루이 르노의 이 판단은 완전히 빗나가 버렸는데요. 전쟁은 그의 예상과는 달리 몇 년을 끌기 시작했고 독일군에 전달되는 트럭의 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나치 독일과의 협력이 지속이 될수록 르노는 점차 프랑스의 자랑에서 조국을 배신한 변절자가 되어갔습니다. 이 차 대전 당시 르노가 나치 독일에 공급한 트럭 등의 군용 차량은 무려 삼만 이천 대에 육박합니다. 르노가 나치에 협력해 독일군의 트럭을 생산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 연합군은 르노의 자동차 공장을 중요한 전략적 목표물로 인식하게 됩니다. 게다가 르노가 나치 독일에 협력하는 모습을 눈앞에서 보고 있었던 프랑스의 레지스탕스들은 르노 공장의 테러와 파괴 공작을 벌이게 됩니다. 그러던 중 천구백사십이 년 영국의 폭격기들에 의해 르노의 비앙코르 공장이 엄청난 피해를 입게 되는데요. 물론 르노는 일 년의 시간을 들여서 공장을 재건하는 데 성공했지만 이번에는 미군의 폭격기들이 두 차례에 걸쳐 폭격을 퍼부어대며 또다시 공장이 파괴되고 맙니다. 루이 르노는 이때의 충격으로 실어증을 앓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나치 독일의 항복으로 유럽에서의 전쟁이 끝나고 루이 르노는 혹독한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전쟁이 끝나고 프랑스는 샤를 드골 장군이 이끄는 프랑스 공화국 임시정부가 정권을 잡게 되는데요. 프랑스 임시정부는 나치에 부역한 자들을 철저하게 색출해 무거운 처벌을 내렸습니다. 당연하게도 루이 르노 또한 그 죗값을 치러야만 했습니다. 프랑스 임시정부는 루이 르노에게 나치 독일에 부역한 죄를 물어 감옥에 가두고 일 차 대전의 공로로 그에게 수여되었던 레지옹 드네르 훈장을 몰수합니다. 마지막으로 그가 이끌었던 르노 자동차는 프랑스 임시정부가 국유화를 시키는데요. 이건 역시 나치 독일에 부역한 죄를 물어 강제로 몰수한 것이었습니다. 이때를 전후로 르노 자동차는 천구백구십육 년 민영화 이전까지 근 반세기 동안 프랑스의 국영기업으로 운영되었으며 민영화된 지금도 프랑스 정부가 가장 큰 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치에 협력했던 루이 르노는 옥중에서 비참하게 생을 마감합니다. 한때는 프랑스를 구한 영웅이자 자랑이었으나 잘못된 판단으로 변절자가 되어버린 르노. 이 때문에 오늘날 프랑스 파리에는 시트로엥의 이름을 딴 거리나 공원은 있어도 르노의 이름이 붙은 공원이나 기념물은 없다고 합니다.